분석적인 영어 강의가 먹히는 이유. 인간은 자신이 직접 체험해서 얻을 수 있는 정보를 더 가치 있다고 생각하죠. 하늘을 보면 태양이 돈다, 땅을 보면 평평하다 라고 느끼기 때문에 이 체험하는 것은 강력한 정보가 되죠. 물론 보시다시피 이 체험으로 얻은 정보는 더 확신을 주지만 거의 90% 이상 거짓말입니다. 체험은 반드시 이성으로 분석하고 교차로 체크해봐야 정답에 근접할 수 있어요. 그런데 이 모든 것을 개인이 할 수 있을까요? 없죠. 그래서 수많은 세계의 전문가들이 있고 그들의 대세, 의견을 보고 판단하는 게 현실적으로 현명합니다. 전문가들도 의견이 다 다양하기 때문에 중요한 포인트는 바로 대세입니다. 사람들, 전문가들은 주로 누구의 견해를 대부분 인정하고 있는가? 이걸 논문으로 따지면 논문 인용수라고 하죠. 자, 두뇌를 연결하면 됩니다. 바로 호모사피엔스가 네안데르탈인에게 이길 수 있었던 이유는 네안데르탈인은 뇌 용량도 컸고 힘도 셌어요. 그러나 그들은 그 용량이 커서 그런지 몰라도 혼자 해결했죠. 그래서 연결해 사용하는 법을 알아야 더 현명하게 대처할 수 있는 거죠. 그러므로 호모사피엔스인 여러분은 호모사피엔스가 되면 되는 거예요. 뇌를 연결한다는 거. 자, 그래서 이런 말에 속지는 말라는 의미에서 좋지 못한 방법으로 설명해 봅니다. 이렇게 영어를 공부하는 것은 좋은 방법은 물론 아니에요. 그러나 여러분이 체험할 수 있어서 설득력은 있어요. 그러나 하지만 영어는 여러분의 이해 따위는 필요로 하지 않습니다. 내가 할 수 있는 말은 여러분의 브레인을 믿으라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나쁜 방법입니다. 이렇게 강사들이 설명을 할 거예요. 예를 들어서 I see you. 나는 당신을 본다 라면, 자, 당신을 본다는 건 뭐죠? 당신을 본다. 이 말은 그 사람을 본다, 그 사람을 안다란 말도 되죠. 그 사람의 감정이나 그 사람의 어떤 생각 같은 거 모든 걸 나타낼 수 있겠죠. I see you. 당신을 본다. 당신을 느낀다. 당신을 이해한다. 당신을 인정한다. 그래서 I see you는 당신을 본다를 넘어서서 I see you. 널 이해해. 너를 인정해. 여기까지 넘어갈 수 있는 거죠. 이렇게 확장을 하면 이해될 겁니다. 자, 이해하셨습니까? 두 번째, I를 빼고 see you가 되면 어떻게 되나요? 원래 see you later, 나중에 보자 하지만 상황 자체가 나중에 헤어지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걸 빼고 see you 하면 그냥 다음에 보자 이런 말이 되는 거죠. 뺄 수 있었던 건 상황이 그랬기 때문인 거예요. 많이 쓰다 보면 이게 전통이 되죠. 그럼 전통이 되면 앞으로는 see you만 해도 잘 가 라는 말을 우리는 의역하게 되죠.
I hear, I hear you. 차이는 뭘까요? Of는 약간 about 비슷한 성격을 갖고 있어요. 약간이라고 했습니다. 완벽하진 않아요. 그러니까 about는 대략이라면 of는 바로 그거. 너에 대해서 들었어. 이 말은 뭐죠? 너에 관해서 들어봤어. 아, 너라는 존재를 알아. I hear of you. 너 알아. 너에 대해 내가 알고 있어. 이런 말이 되겠죠. 자, 듣다란 말이 뭐가 됩니까? 똑같이 see처럼 본다 해서 알다가 되죠. 인간의 오감을 통해서, 오감 아시죠? 다섯 개의 감각, 보고, 듣고, 느끼고 하는 모든 것들. 이런 오감을 통해서 정보를 얻어요. 정보를 얻으면 이걸 통해서 우리가 알게 되죠. 그래서 안다는 말이 자연스럽게 나와요. 듣는 것도. 그래서 I hear of you. 너에 들어서 내가 들어서 알고 있어. I hear you가 되면 이제 당신 자체죠. 당신을 들어. 당신의 뭘 듣죠? 그 사람의 말. 말은 뭐죠? 생각이죠. 감정을 듣는다는 얘기예요. 당신의 감정을 동의한다. 네 감정에 동의해. 네 감정 알아. 널 인정해. 이런 말 되는 거죠. 이렇게 제가 설명을 하면 여러분들이 이해가 돼요. 그러나 다시 말씀드릴게요. 영어는 여러분의 이해 따위 필요로 하지 않아요. 여러분의 brain을 믿기 바랍니다. 이런 거 사실 여러분이 이해된다는 것 자체도 우리말과 같기 때문에 비슷한 부분이 많기 때문이죠. 그렇지 않다면 어떤 경우도 이해할 수 없을 겁니다. 만약에 외계 어떤 우주인이 와서 이 단어를 봤다 가정합시다. See. 그들은 본다는 것 자체가 없다면 그러면 이들은 I see you가 무슨 말인지 도저히 이해할 수도 없고 받아들일 수도 없어요. 제가 설명이 가능한 이유는 왜 설명이 가능할까요? 제가 설명하는 게 여러분들에게 이해가 왜 가능하죠? 설명이 이해가 되는 이유는 똑같이 생각하기 때문이에요. 똑같이. 똑같다는 말은 뭐죠? 이게 바로 universal grammar예요. 여러분들은 똑같은 거를 다르다고 보고 있는 거예요. 우리말과 영어는 동일합니다. 여러분의 brain에게 맡겨주세요. 그가 다 이것을 해결할 수 있으니까요. 그러니까 이렇게 설득하는 말에 쉽게 농락당하지 말란 얘기예요. 이런 강의 들을 필요 없습니다. 이런 건 몰라서 영어 못하는 거 아니에요. 저런 거 안다 하더라도 영어 되는 거 아니에요. 자, 인간이 어떻게 오류를 범하는지 볼게요. The availability heuristic. Heuristic의 말은 체험적으로 아는 거예요. 체험적으로 뭔가 availability, 얻을 수 있다는 거. 우리가 뭔가 체험으로 얻을 수 있다는 거. 이런 것들이 refers to the common mistake, 흔한 실수를 언급해요.
Their brain, 우리 brain이 make, 만들어내는 실수죠. By assuming that, that 이하를 받아들임으로써. Instance, example, 예시가 come to mind easily, 쉽게 마음에 들어오는 예들이 있습니다. 이걸 비유법을 그래서 많이 이용하죠. 그런 어디 또한 중요한 important, 중요성이 있고 prevalent, 만연해 있다. 이건 일반적이다. 이렇게 생각한다는 거죠. It shows that, 자, 그것이 보여주고 있는 건 we make our decision, 우리는 결정을 하는데 based on recency of the event, 어떤 사건의 최신, <coughs> 죄송합니다. 얼마나 최신인가에 기초해서 결정한다는 거예요. 자, 이벤트, 어떤 사건이 났을 때 그게 가까울수록 우리는 더 느낄 수가 있죠. 기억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기초로 뭔가를 판단을 한다는 겁니다. We often misjudge. 우리 흔히 잘못 판단해요. The frequency, 빈도수나 magnitude, 어떤 그 크기, 이벤트, 그 이벤트의 빈도수 얼마큼 있었는가, 그리고 그 규모, 그런 것들 잘못 판단하는데 that have happened recently, 최근에 일어났던 이벤트에 대해서. 왜? Because of limitation of the memory, 우리의 기억의 한계 때문이에요. 자, according to Harvard professor, 하버드 교수인 맥스 바저맨에 따르면 매니저들이 conducting performance, 수행 능력에 대한 appraisal, 평가를 하는 그러한 매니저는 흔히 fall victim, 희생양이 돼요. The availability heuristic, 바로 뭔가 느끼는 체험으로 얻는 그러한 얻을 수 있는 어떤 정보, 그런 것에 희생양이 됩니다. Recency event, 그런 사건의 최신에 나온 사건이 highly influence, 매우 영향을 미쳐요. 슈퍼바이저의 opinion, 감독관의 의견에. During performance appraisal, 바로 수행 능력 평가하는 동안에 최근에 일어난 사건이 더 미친다는 거죠. 매니저들은 give more weight, 더 많은 무게를 둬요. The performance에 during the 3 months prior to, 3개월 이전, evaluation, 평가 전, 바로 전 3개월 이 동안에 더 무게를 둡니다. Than the previous 9 months, 9개월 이전의 9개월 evaluation period, 평가 기간의 9개월 이전의 9개월보다도. 여러분, 3개월 9개월 어떻게 더 확률성으로 더 좋은가요? 이게 더 좋죠. 근데도 가까운 걸 더 추선, 더 영향을 미친다는 거죠. Because, 왜냐하면 또 recent instance, 최근에 있었던 예시들이 dominate their memories, 그들의 기억을 지배하기 때문이에요. The availability heuristic, 체험을 얻는 그러한 얻을 수 있는 것은 influenced by easy recall. 결국에 뭡니까?
소환하기, 정보를 소환하기가 쉽기 때문인 거예요. 즉, retrievability, 정보를 회수할 수 있는 능력, information, 정보를 다시 끌어낼 수 있는 능력, 즉 어떤 사건에 대한. 그 여러분 체험에서 얻는 눈으로 보는 정보, 귀로 듣는 느낄 수 있는 정보, 이해가 되는 정보는 깊이 우리 가까이 있기 때문에 회상하기가 쉽고 정보를 끄집어내기가 쉬워요. 그래서 결국 우리가 체험으로 얻는 정보는 이런 것들에 영향을 받게 되는 거예요. Ease of recall. 우리가 어떤 친구랑 얘기하다가 야, 너 거기 기억나니? 뭐? 아, 그때 먹었던 맛있는 국수집 있잖아. 아, 이렇게 되는 거야. 국수라는 그 맛, 체험했던 그 맛이 장소와 분위기와 모든 것을 다 함축하고 있죠. 기억하기 다 좋은 요소죠. 연상법이라고 하는데 하여튼 이것도 다 리콜이 가능한, 하여튼 이러한 리콜, 소환하는 이 쉽다는 게 뭐를 암시하는 겁니까? If something more easily, 만약에 뭔가 좀 더 쉽게 recall, 우리의 메모리에 리콜할 수 있으면 you think that, 당신이 이렇게 생각한다는 거예요. 아, 이게 occur high probability, 아주 높은 가능성을 가지고 일어날 것이다 라고 생각한다는 거죠. 메모리에 쉽게 리콜이 되면 아, 이것이 굉장히 굉장히 많이 일어난다. 이 단어가 굉장히 많이 일어난다 라고 생각한다는 거죠. 그래서 그 사람을 평가할 때도 가까운 시기에 있었던 그 사람의 사례를 보면서 아, 이게 바로 계속 이 사람이 이렇게 잘해왔구나라고 생각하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영어에 대한 학습에 관해서도 사실 여러분들이 대세는 뭡니까? 사실 분석적인 영어 강의가 잘 먹히죠. 이것 때문에 맛보기라는 게 존재하거든요. 맛보기. 맛보기를 한다는 것 자체가 사실은 의도가 뭐냐면 내가 분석해서 영어를 너에게 설명해 줄게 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이 말은 제 귀에는 좀 뭐랄까 과거에 그냥 내가 했던 방법들을 너에게 얘기해서 너를 설득해서 밑밥에 걸려서 너는 영포자가 될 거야 라는 걸로 들려요. 여러분 해왔던 겁니다. 분석적 영어는 해왔어요. 문법 배우셨죠? 이것도 분석적 영어예요. 뭐 이게 분석이라 말하면 이상하다? 아니에요. 분석이에요. 이게 주어고 동사라고 분석하고 설명하고 이해를 돕는 거예요. 나는 본다 할 때 나는 이게 주어고 앞에 있고 두 번째 동사 연결되고 주어 동사 주어 동사 이렇게 설득하는 거거든요. 설명해서 분석하는 거예요.
근데 분석적인 영어는 이미 한계에 도달했고 분석적인 영어는 절대 성공할 수 없어요. 언어의 반대로 가고 있는 거예요. 이거는 물론 어학자에게 필요할지 모르지만 여러분 같은 학습자에게는 언어는 그렇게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분석적인 영어를 좀 조심할 필요가 있다. 우리가 이렇게 해서 언어를 배우는 게 아니라 어떤 다른 형태가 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에게 이제 맛보기라는 말이 나온다면은 제 견해로는 그 강의는 좀 멀리 할 필요가 있다. 여러분들을 현혹하고 낚시질한다라고 저는 맛-보기 이꼬로 낚시질, 떡밥을 던졌다. 그것에 낚이면 여러분 잡혀가는 붕어가 되는 겁니다. 분석적인 영어는 그래서 위험해요. 설득력이 있거든요. 그 설득력이 바로 여러분들에게 태양이 돈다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지구가 평평하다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아주 쉽게 설득이 되고 쉽게 이해가 됩니다. 왜? 주변에 그렇게 보이니까요.